샬롬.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 칠 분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신내교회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이 백사십육 편의 시는 시편의 결말이 되는 백사십육 편에서 백오십 편의 처음이 되는 시입니다. 백사십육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할렐루야로 마무리됩니다. 우리 일 절을 보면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합니다. 할렐루야는 히브리어로 할랄에서 온 말로서 너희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는 명령문입니다. 이 시인은 할렐루야 하는 이 첫마디로 시작하여서 할랄이라는 동사를 두 번 사용하고 악기 연주하며 노래하는 동사 아잠메라를 한 번 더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인은 다른 사람에게 명령하는 것이라기보다 자신에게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는 그 의지를 더 강하게 드러내지요. 나의 생전에 평생에 여호와를 찬양하겠다 합니다. 이렇게 시인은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에 항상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고백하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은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이해와 경험이 없이는 할 수 없는 고백일 것입니다. 삼 절에 그가 찬양하는 이유가 드러납니다. 삼 절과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아멘. 시인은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사람이 다른 사람을 구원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유한한 존재를 의지하지 않고 오 절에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시인은 결국 유한한 존재인 자신, 자신에게 호흡이 주어진 날 동안은 평생에 자기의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온 세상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쩌면 여전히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삶 속에서 힘 있는 사람을 찾아내고 싶어 합니다. 가족 안에서 혹은 직장 안에서도, 그리고 잠깐 머무는 장소 안에서도 여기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귀인, 힘이 있는 자를 찾고 싶어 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삶이 윤택해지고 우리가 편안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 한켠에 있는 힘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소망을 보고 도움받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발견하고 우리 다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토록 통치하시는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사람은 죽고 사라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영원토록 그분의 뜻을 이루십니다. 우리를 향한 계획도 온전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누구에게 기대거나 의지하지 않고 영원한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도움으로 삼고 우리의 소망으로 삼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백사십육 편 육 절에서 구 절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심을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신실하게 다스리시는 창조주이시며 억눌린 자, 주린 자, 갇힌 자, 안 못 보는 자들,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고 또 도우십니다. 나그네를 보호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는 분이시고 악인의 길을 굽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백사십육 편의 시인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영원히 통치하신다. 그분을 함께 찬양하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 세상의 창조자로서 그의 영혼을 신실하게 돌보시는 우리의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십시다. 때로는 찬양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영혼에게 이렇게 명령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영혼아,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공의와 사랑과 정의가 메마른 이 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분께 소망을 두는 저와 신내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그분의 영원한 통치를 바라는 저와 신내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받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